네, 요즘 새로 짓는 아파트들은 첨단 기능은 물론 안전장치가 많습니다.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문틈에 손이 끼는 걸 막아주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건설사들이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의무적으로 달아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밀착 카메라 김도훈 기자입니다.
어린이 안전사고 전체 칠십 퍼센트 정도는 집 안에서 일어납니다. 사고 유형을 살펴보면요. 전체 사고 중에 이 눌리거나 끼어서 다치는 사고가 네 번째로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건축법 일부가 개정됐습니다. 출입문에 끼임 사고 방지 장치 설치가 의무화된 건데요. 출입문 단면에 손이 들어갈 틈을 없애는 장치를 달아야 하는 겁니다. 현장에선 제대로 지켜지고 있을까요? 지난달 입주를 시작한 인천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손끼임 방지 장치가 붙어 있어야 할 출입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로 설명은 없었고요. 요즘에 이거 미관상도 안 좋고 그래서 설치도 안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건설사는 원한다면 입주민들이 직접 설치하라는 입장입니다.
여기서 이제 필요하신 분은 드려요. 그러면 고객님이 갖고 가서 설치하시는 거예요.
입주민들을 안내하는 지원센터 맞은편에는요, 높은 칸막이가 쳐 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봤더니요, 방문마다 설치해야 하는 손끼임 방지시설 장비가 놓여 있는데 수십 상자가 쌓여 있습니다. 손끼임 방지 장치는 지자체가 준공검사 때 확인해야 하는 필수 점검 사항입니다. 하지만 관련 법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 그대로 준공 승인이 났습니다.
아파트는 지금 법령에 명확히 나와 있지 않고요. 권고를 한, 하는 사항이다 하고.
지난달 준공 허가를 받은 경기도 화성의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적 설치 대상이지만 손끼임 방지 장치가 없습니다.
손끼임 방지 대상이긴 한데.
준공 검사할 때 확인을 해야 될 사항인 건데 그렇게 안 된 거잖아요.
네.
건설사는 주민들에게 문 틈에 끼우는 스펀지를 나눠줬습니다. 법령에 모양이나 재질에 대한 세부 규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문이 안 닫히잖아요, 이거. 경기도 평택의 또 다른 신축 아파트는 입주민 사전점검 때까지도 설치를 미뤘습니다. 하지만 준공 심사 과정에서 지자체의 시정명령을 받고 뒤늦게 조치했습니다.
이게 법적인 의무사항이다 보니까 전체 설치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시공사에다 얘기했었거든요.
그나마도 문의 한쪽 면에만 설치했습니다. 원가를 줄이려 한 흔적이 역력합니다.
손끼임 방지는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 건설사 쪽에서 뭐 비용을 아끼라던가 그렇게 하려는 생각이 듭니다.
손끼임 방지 장치를 설치하지 않을 경우 건축법 위반으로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건설사들은 입주민들의 불만을 고려한 조치였다고 말합니다.
미관상 좀 문제가 있는가 봐요. 법적으로 정해진 걸 지키려고 했는데 민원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입주민들한테 물어봤을 때 입주민들은 대부분 다 no를 하세요.
하지만 정부 입장은 다릅니다.
십육 층 이상 아파트 등 건축물에 대해서 지금 적용되고 있습니다. 준공 단계에서 확인하고 있으며 입주자 등에게 설치하는 행위는 건축법령 위반으로 판단됩니다.
취재진이 입수한 건설사 내부 문건입니다. 준공 인허가권을 갖고 있는 지자체에 적발되지 않으면 달지 말고 정식 요청이 있을 때만 대응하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건설사는 입주민 성향을 파악하고 민원 발생 때만 설치하라고도 합니다.
건설사들은 대비책까지 마련해두고선 법적 준수사항임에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소비자의 안전에 대해서 기업이 이제 나몰라라 하고 있는 것이.
안전은 선택하거나 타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구나 그 규정이 반드시 지키도록 법으로 명시돼 있다면 지자체나 입주민들 눈치 살피면서 어물쩍 넘어갈 일은 더더욱 아닐 겁니다. 밀착카메라 김도훈입니다.